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나훔 3장 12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읽겠습니다. 나훔 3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3장 12절에서 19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훔입니다. 내 모든 시작. 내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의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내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내 땅의 성문들은 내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물을 길어 애워 쌓일 것을 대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네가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내가 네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감과 같고 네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아멘. 스스로많게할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15절에 보면 스스로많게할지어다, 느치같이 스스로많게할지어다, 메뚜기같이 스스로많게할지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면 앗수르의 수도는 니느웨입니다. 이 앗수르는 니느웨를 중심으로 강국을 이룬 나라입니다. 이 앗수르는 세계의 여러 조그마한 나라들에게 조롱하고요, 또 빼앗고요, 또 강국으로서 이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나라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연히 이스라엘 나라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공격하고 훼방하는 나라 중에 한 열방 중에 한 나라였지요. 그런데 이 나라는 우상을 섬기는 나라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어서 그 나라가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경고하고 알린 나라입니다. 근데 이 나라가 우상을 섬기는데 돈도 많고 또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부궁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힘이 셌습니다. 또 강대국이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주신 축복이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 강대국, 힘이 센 나라 너희들이 그래 계속해서 힘을 한번 길러봐라. 스스로많게할지어다. 스스로 그렇게 부자가 되어봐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그래 한번 잘해봐라. 잘해봐라 한번. 그럼 네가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지 내가 한번 보겠다. 사실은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수도 니느웨뿐만 아니라 이 수도를 중심으로 앗수르 전 나라에 있는 모든 산성이 마치 무화과 나무를 흔들었을 때, 무화과가 아무리 익었어도 흔들었을 때 흔들기만 하면 떨어지는 계절처럼, 시기처럼 무화과가 우르르 떨어지듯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는 메시지가 오늘 메시지라 할 수 있습니다. 3장 12절에 너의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세월을 막을 수 없고 계절을 막을 수 없고 환경을 막을 수 없고 자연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흔들기만 하면, 원래는 나무가 때가 되지 않으면 아무리 흔들어도 열리지 않지요. 짝대기를 쳐도요, 어떨 때는 그 가지가 튼튼해서 안 떨어지는 열매가 있습니다. 왜? 시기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열매가 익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걸 할 수 있죠. 그런데 시기가 되면요, 흔들지 않아도 툭툭 떨어집니다. 안 떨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까마귀가 날아와서 다 쪼아 먹어버리죠. 그게 때라는 겁니다. 때. 지금 앗수르가 그런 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 한번 니 한번 잘해봐라 라고 하나님이 지금 한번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 앗수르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멸망의 그날이 되면 앗수르의 모든 용사들이, 힘센 장군들이 여인처럼 약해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13절에 성문들은 맥없이 문이 활짝 열리게 될 것이고 그래서 너희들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13절에 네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여러분, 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정말 든든합니다. 그것도 높은 언덕 위에 성문이 튼튼하고요. 그리고 성 외곽이 튼튼하게 높이 쌓여져 있으면요, 그것은 엄청난 요새라고 합니다. 수십 배가 쳐들어와도요, 그 성을 점령할 수가 없는 거죠. 타워를 쌓고 그리고 화살을 쏘고 그리고 성문을 부수기 위해서 큰 나무를 엮어가지고 두드려 펴도요, 그걸 뚫을 수가 없습니다. 뚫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속에 있는 자식들과 아름다운 자기 아내들이 다 끌려가고 그 자리에 칼을 베이거나 집은 다 불 지져버립니다. 지금은 상상할 수 없죠. 지금 어떻게 상상할 수 있습니까? 전쟁입니다. 미사일이 날아다니고요, 탱크가 내려오고요, 대포를 쏘고요. 그랬을 때 수도에 불이 나는 겁니다. 우리 며칠 전에도 어떤 가스 공장에 터졌지요. 그런 걸 우리가 신문을 보거나 TV를 보거나 뉴스를 보면 아, 전쟁이구나, 무섭구나. 몸이 시체가 없어요. 한 사람이, 세 사람, 한 사람은 사라지고 두 사람은 죽었는데 한 사람은 시체를 발견할 수 없대요. 그러니까 불타버린 거죠. 어떻게 소멸되어 버린지 모릅니다. 전쟁이 되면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당시의 전쟁은 그러했습니다. 그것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이죠. 14절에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니느웨를 향해 그날을 대비할 수 없도록 비상식량과 식수를 준비해라. 그러나 산성을 견고케 할지라도 벽돌 가마를 수리할지라도 그것이 다 무너져 버릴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부터 17절까지는 너희들이 아무리 자구책을 마련해 보아라. 힘껏 해보아라. 그래 봤자 너희들이 어떻게 될지는 12절과 13절과 같을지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인간의 수고는 허망하다. 별 볼 일 없다. 집을 지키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파수꾼의 경상함이 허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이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요, 아무리 우리가 똑똑하고 우리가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능력이 있고 우리 주위에 장소가 있고 요새가 있고 큰 든든한 아파트를 쌓아 올릴지라도 스스로많게할지라도 그것이 어느 날 사라져버리고 날아가 버린다는 것입니다. 16절에 네가 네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하였느냐? 그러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감과 같다. 다 깡그리채 사라져 버릴 것이다. 저는 메뚜기 떼를 실제로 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영화를 통해서 메뚜기 떼를 보았습니다. 그 메뚜기 떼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 메뚜기 떼가 논과 밭에 날아들면요, 그 논과 밭이 진짜 1년 동안 수고한 쌀벼들이 깡그리채 사라져 버립니다. 그 메뚜기 떼를 아무리 휘저어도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이야 농약이 있고 살충제가 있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든 해낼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것이 없으면 그 메뚜기들이 사람들이 먹는 모든 식량을 다 해치워버립니다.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어떻게 한다고요? 그 많은 스스로많게 된 느치, 메뚜기를 할지라도 그냥 바람에, 태풍에 샥 하고 사라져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메뚜기와 같이 장수들이 많을지라도, 힘이 많을지라도 추운 겨울날에 메뚜기와 느치가 사라지는 것처럼 사라져버릴 것이다. 17절에 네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같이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앗수르가 사라져서, 니느웨가 사라져서 너희들이 있었던 성과 수도가 싹 사라져서 알 수 없을 것이다. 지금 그렇지요. 세월이 흘러서 지금 앗수르라는 나라, 니느웨라는 성은 사라지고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요, 그냥 한평생 일생을 살다가 안개와 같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들에 피었던 꽃과 같이 피었다가 어느 순간 그 꽃이 사라져버리고 시들어버리는 것과 같은 것이 인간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이 아무리 쌓아 올려도 별 볼 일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랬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며 헛되도다 라고 헛되다란 말을 네 번 연거품 외치는 것을 봅니다. 왕으로서 부와 귀와 수를 누렸던 솔로몬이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청년의 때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너의 창조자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전도서 12장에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18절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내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그러니까 고통받았던 작은 사람들이 망하는 꼴을 보니까 좋다, 꼴 좋다, 잘 됐다, 손뼉 치는 거죠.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습니다. 있을 때 잘해야 되고 능력이 있을 때, 부자일 때, 먹고 살만할 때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대하여 잘해야 될 것을 끝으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스스로 많게 되어지는 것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가난할지라도 작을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면 부하게 되고 풍요롭게 되어지지만, 우리가 아무리 많을지라도 스스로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있어. 돈도 벌 수 있고 능력도 있어. 우리는 잘 살아. 우리는 얼마든지 돈 벌 수 있어. 라는 어떤 하나님이 뭐 큰 산업을 주셨어도 하나님이 흔들어 버리면 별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 붙드셔야 한다. 예배 가운데 더 깊이 예배드려야 되고 더 깊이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내가 더 깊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고 섬기며 살아야 한다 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가난하고 없을지라도 하나님께 나가면 싸매시고 치유하시고 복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내치시는 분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만 다른 사람, 저 사람 때문이야 라고 핑계댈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문제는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에게 내리신 벌이나 상황들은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헛된 번영과 자구책은 의미 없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가 하나님께 대하여, 주위에 대하여, 주위 이웃에 대하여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돌이켜보고 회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시간에도 앗수르에 내리신 하나님의 형벌을 보면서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고 경각심을 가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도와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를 가까이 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 응답받고 돌아가는 저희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1년이 지났습니다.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축복 주신 것이 있으며 성장케 하시고 변화시킨 것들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도태되지 아니하고 제자리에 멈추지 아니하고 거북이처럼 느리지만 조금씩 조금씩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다시 1년을 내다보고 기도하오니 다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11월 1일 만 1년을 채웠습니다. 내년 11월 1일에는 이곳에 주일날 30명이 예배드리고 새벽에 10명이 새벽 제단을 쌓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이 기도의 제목이 녹음이 되어 자료가 되어 남아서 그때 그런 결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감사 찬양하는 그런 돌아오는 1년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